안녕하세요, 팝콘베리입니다. 부담없이 사용하기 좋은 트윈써클 라인의 가방들인데요. 아무래도 자주, 많이, 그리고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모서리 부분이나 많이 닿는 부분이 가죽이 해졌는데요. 오늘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화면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지만 새 상품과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해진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죽이다 보니 너무 많이 닳기 전에 관리해 주시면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구두약과 부드러운 천만 있으면 되고요. 유분기가 많은 핸드크림도 있으면 좋습니다. 구두약은 사용하시던 구두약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왁스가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새 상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천을 손가락 두 개 정도 아니면 세 개 정도 예, 감아서 천천히 빙그르 돌려주시면 이렇게 왁스가 묻어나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처음부터 해진 부분을 집중적으로 구두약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구두약이라 나중에 묻어 나올까봐 어, 소극적으로 발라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나중 되면 이게 말라버리면 이제 묻어나는 거는 전혀 없으니까 어, 과감하게 과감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주 과감하게 발라주시면 돼요. 특히 이제 뭐 퀼팅 부분이라든지 구석구석 나중에 다 닦아내면 되니까, 닦아내다 보면 이제 구두약이 묻어나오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닦아내면 되고, 그게 좀 귀찮으시면 그냥 놔두면 얘가 굳어요. 이제 다 증발이 되면 그때 부드러운 천으로 한 번만 더 닦아주시면 돼요. 우선은 해진 부분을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발라주세요.
구두약을 전체적으로 고루 발라주셨다면 이제, 어, 원단에 구두약이 묻지 않은 부분을 잘 선택하셔서 닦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대략 구두약을 바른 지 일, 이 분 정도 후에 해주셔도 되고요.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어, 단순하게 그냥 구두약을 발랐던 부분을 슥슥슥 닦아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구두약이 윤기가 나고 광이 나요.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일단은 유분이 많은 핸드크림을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해 주시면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적당량을 발라주신 다음에 똑같이 천천히 펴 발라주시고 핸드크림이 없어질 때까지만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깨끗한 면을 잡아서 구두약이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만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두약은 자연적으로 불어나지 않으니까요. 그냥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깨끗한 면으로 잡아서 천천히 닦아주신 다음에 보시면은 아까는 해졌던 부분이 이제 검은색으로 그리고 구두약으로 채워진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새 것과 비교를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뭐 사용의 흔적은 있겠지만 해진 부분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